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김천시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를 왜 왔냐? 혁펜하임이 드디어 출세를 해서 이렇게 멋진 곳에서 제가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김천시 공무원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딥러닝 기본 과정에 참여하게 됐어요. 요거는 현장에서 가르쳐드리는 무료 강의고, 뭐 정부 지원인가 그래가지고 무료로 제공하는 강의라고 하네요. 여기 보시면 인공지능 뭐 써있네요. 뭐 이노베이션 스퀘어. 자, 여기입니다. 제가 강의할 곳. 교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 전에 건물 내부 입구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으리으리합니다. 그리고 이 왼편에는 무슨 사무실처럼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기 컴퓨터가 보여요. 우와, 여기 뭐 하는 데지? 스터디룸인가? 이런 사무실 같은 게 있네요. 뭐 하는 곳이지? 어머, 이쪽 아닌 듯?
잘못 온 것 같아서 유턴했어요. 여기 AI, 뭐 블록체인 뭐 이렇게 있죠. 좀 가까이 가볼까요? 어떤 이렇게 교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보니까 불 켜진 교실도 있어가지고 여기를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오, 여기가 제가 교육할 곳인가 봐요. 아닌가? 되게 좋은데? 생각보다 좋은데요? 그 6시 50분 강의가 여기서 하는 거예요? 아, 좋다. <laughs> 수업 끝냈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낸 문제입니다. 사전평가를 진행했어요, 오늘. 교실 한번 볼까요? 자, 자리에 꽉 차 있었습니다, 아까. 네, 다들 집에 가시고 그 다음에 네, 잠깐 이렇게 남아서 찍었습니다. 멋있죠? 여기서 모니터가 튀어나와요. 버튼 누르면. 신기하죠?
자, 강의 마쳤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볼까요? 야, 강의 끝나니까 밤이 되었어요. 3시간짜리 강의여가지고, 네, 거의 10시가 됐습니다 지금. 아, 오늘 강의를 잘했는지 모르겠네요. 그냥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긴 했는데 전달이 잘 됐을지. 오, 이거 뭐 신기한 거 있다. 짠. 저번에 인력개발원에서 주관했던 그 비전공자를 위한 딥러닝 강의 있잖아요. 그게 3월부터 올라갔어요. 무료 온라인 강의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봐주세요. 이 동영상 뭐 자세히 보기에 달아놓겠습니다. 지난 무료 온라인 강의에 이어서 이번에는 무료 현장 강의까지 혁펜하임이 점점 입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저기 벚꽃 폈다. 너무 어두운데? 여기 말고 다른 데서. <laughs> 어때요? 여긴 좀 밝죠? 아, 여긴 좀 잘 보이네. 여기는 김천 구미역 앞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밑에 지방이라 그런지 좀 빨리 폈나봐요. 자, 꽃 구경하고 가세요. 짜자잔. 아, 향기도 좋아. 향기도 막 나요. 꽃을 이렇게 모으면 더 강렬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꽃 먹방 지렸고. 여기 다 꽃길이에요. 이야, 멋있다. <gasps> 여기 더 빽빽한데? 오, 대박. 빽빽한 거 봐. 와. 이 밤에 보는 벚꽃이 또 이쁜 게 있습니다, 확실히. 아까랑 반대편 길인데 뒤쪽은 아직 좀 안 핀 게 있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마스크 때문에 잘 안 느껴진다. 아, 아무튼 좋습니다. 아, 나홀로 꽃놀이 셀카 한방. 네, 이 정도로 오늘 브이로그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혁박. 그 댓글 좀, 아니 그 구독이랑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네.